줄탄핵을 한다고 쭉 그랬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뭐 기억이 그냥 아리까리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줄탄핵을 다 해. 그래가지고 국무위원들을 갖다가 하나도 안 남겨놔. 그러면 어떻게 되지? 그런데 민주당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그렇게 되면 대통령 권한대행이 누가 된다? 그러면 국회의장이 된다는 거예요. 왜 국회의장이 되느냐? 아니 그 대통령 그 뭐야 궐위가 되면 대한민국의 의전서열 넘버 2가 누굽니까? 대한민국 의전서열 넘버 2는요 국무총리도 아니에요. 국무총리 그거보다 조금 밑입니다. 대한민국 의전서열 넘버 1이 대통령, 넘버 2가 국회의장, 넘버 3가 아마 그걸 거예요. 저기 대법원장, 그 다음에 국무총리인가? 그 다음에 뭐 헌법재판소장인가? 그 다음 뭐 선관위원장인가? 뭐 아마 그런 식으로 나갈 거예요. 그러니까 그 대통령 관련해가지고 대통령 권한대행들의 씨가 마르면 그러면은 국회의장이 권한대행하고 그러면은 국회의장이 대통령 역할하면서 그냥 그럼 뭐가 됩니까? 두사부 일체가 아니고요. 입법부 행정부 일체가 되는 거예요. <laughs> 참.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뭐 옛날에 무슨 뭐 만화 영화 보면 뭐 영희철이 크로스 그런 막 해가지고 뭐가 막 이렇게 힘 막 생기고 그러잖아요. 그 LYS님 감사드립니다. 이거는 입법부와 행정부의 일체화를 꾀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나라 헌법은 어떻게 규정되어 있느냐? 그 헌법 조문 좀 띄워봐 주세요. 헌법 조문에 71조인가 그렇게 되어 있는데 대통령 유고 시에 대통령이 보겠습니다. 대통령이 궐위되거나 사고로 직무를 수행할 수 없을 때, 지금은 대한민국 상황이 윤석열 대통령이 그 뭐야 대선 선거로 뽑혔지만 사고로 인해서, 저 사고는 뭡니까? 탄핵소추라고 하는 사고로 인해서 직무를 수행할 수 없을 때가 지금 상황이에요. 그러면은 어떻게 그 권한을 대행하느냐? 국무총리가 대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통령이 사고로 인하여 직무를 수행할 수 없을 때이기 때문에 국무총리 한덕수가 권한을 대행하는데, 만약에 한덕수 권한 대행에 대해서 지난번처럼 또 그 뭐야 탄핵을 한다라고 하면, 탄핵 소추를 한다라고 하면 그럼 어떻게 됩니까? 법률이 정한 국무위원회 그 LYS 선생님 또 감사드립니다. 법률이 정한 국무위원회 순서로 그 권한을 대행하는 것인데, 그런 일이 우리나라 역사상 2025년에 2024년이죠. 작년 12월 27일이니까 처음으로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법률이 정한 국무위원 중에 넘버원이 누구냐? 최상목 경제부총리예요. 근데 이때 법률이 어떤 법률이냐? 이때 법률이 어떤 법률이냐? 정부 조직법 좀 띄워봐 주세요.
이때 정한 법률이 정부 조직법인데 정부 조직법 1조만 보겠습니다. 이 법은 국가행정사무의 체계적이고 능률적인 수행을 위해서 행정기관의 설치, 조직, 직무 범위에 대충 정한다. 대강을 정함을 목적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법률이 정한 국무위원회 순위는 어디 나와 있느냐? 그 다음 페이지 좀 띄워봐 주세요. 여기 나온 거예요. 정부조직법 몇 조냐? 26조인데 행정각부가 나오거든요. 최상목이 부총리이기 때문에 권한대행을 한 게 아니고 정부조직법 26조 1항에 순서가 쭈루룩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행정각부 중에 제일 넘버원, 그러니까 형님으로 치면 예컨대 중앙지검의 형사부가 쭈루룩 있는데 넘버원 형사부가 어딥니까? 제1 그 형사부, 넘버 2는 어딥니까? 제2 형사부, 이런 식인 것처럼 제1행정부는 우리나라 그 정부 조직법은 기획재정부로 두고 있는 거예요. 넘버 2는 어딥니까? 교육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넘버 1과 넘버 2 기획재정부, 교육부 이 두 장관이 어떻게 되느냐? 이 두 장관은 특별히 보통 장관보다 높다 해가지고 부총리라는 걸 만들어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최상목 그 뭐 탄핵 소추 뭐 이렇게 절차가 진행되다가 지금 스탑돼 있어요. 한덕수 날리고 최상목 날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 그 다음에는 누굴 날린다? 이주호, 교육부 장관 이주호. 그 다음에 과학기술부가 넘버 3야. 저는 최근까지는 아니 설마 과기부가 그렇게 넘버 3겠어요? 여태까지는요. 넘버 3가 어디였느냐? 통일부였던 적도 있고요. 통일부도 부총리였던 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개는 외교부였어요. 외교부. 외교부가 중요하다. 대한민국이 뭐 우리나라가 그렇게 강대국 뭐 이 정도면 우리나라가 많이 크긴 했지만 4대 열강 사이에 꼭 끼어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니까 우리나라 외교 무지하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외교부일 줄 알았는데 아 그래도 이제 지금 우리나라 과학기술이 중요하다 해가지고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3등, 4등이 누구냐? 외교부, 통일부, 법무부, 국방부, 그 다음에 행안부, 국가보훈부. 아 옛날엔 국가보훈처였는데 <laughs> 국가보훈처가 국가보훈부 된 다음에 넘버 9까지 많이 올라갔습니다. 문체부 쭈루룩 해가지고 끝에 좀 보여주세요. 맨 끝에 19번. 19번이 누구냐? 중소벤처기업부예요. 그러니까 지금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이 누군지도 모르겠어. 저는 뭐 해양수산부 장관이 누군지도 모르겠고 국토교통부 장관이 누군지도 모르겠고, 아, 여성가족부 아직도 있네. 대통령이 폐지한다고 했는데 고용노동부 장관은 누군지 안 해. 고용노동부 장관은 김문수 장관이고 환경부 장관 제가 환경부 고문변호사니까 알고 보건복지부 장관 이렇게 쭉 갔는데 얼마나 웃긴 일이 벌어지냐면요. 진짜 민주당 말대로 줄탄핵을 쭈루룩 한다 그러면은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은 정말로 팔자에도 없는 대통령 권한대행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저분도 언젠간 돌아가시겠죠. 한 30년 40년 뒤에 돌아가시겠죠. 돌아가시면은 제사 지낼 때 어떻게 지방을 어떻게 쓰겠습니까? 뭐 현고 뭐야 대통령 권한대행, 대통령 권한대행 정도 되면 국무총리나 최소한 부총리는 돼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데 대통령 권한대행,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부군 뭐 이런 <laughs> 지방을 갖다 썼다는 겁니까? 그러면 환경부 장관도 대통령 권한대행 환경부 장관 누구누구누구, 대통령 권한대행 뭐야 고용노동부 장관 김문수 뭐 이렇게 되는 겁니까? 이게 나라가 말이 되는 이야기냐고요. 이게 나라가 말이 되는 이야기인가? 그런데 저런 말도 안 되는 일은 그 드라마나 영화에서는 가능할 수 있죠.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예컨대 그 대통령이 딱 주재해가지고 국무회의를 주재해가지고 뭐 세종시나 어디나 이런 데에서 국무회의를 쫙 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 위로 폭탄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국무위원이 전원이 다 몰살을 해버려. 아, 그럼 어떻게 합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면은 정부조직법 개정해야 되겠네. 그러면은 아까 그 정부조직법 1조부터 나와 있는 거 그거 한 번만 다시 띄워봐 주시겠어요? 거기 그 조항이 있나? 정부조직법에는요, 국무위원도 있지만 조금만 내려봐 주세요. 조금만 더 내려봐 주세요. 끝인가? 아, 정부조직법에는 국무위원이 있지만 정부위원이라고도 있거든요. 정부위원은 국무위원은 아닌데 높은 사람들을 정무위원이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정부위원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 차관이에요. 그래서 아까 뭐죠? 그거 했을 때 그 돌직구 했는데 제 옆에 주진 의원 나와 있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민주당이 진짜로 저런 말도 안 되는 줄탄핵을 쭉 한다. 그러면 누가 이걸 갖다가 그 19번까지 다 했으면 그러면은 20번째로는 누가 돼야 되느냐? 그건 애매할 수 있어요. 왜 애매할 수 있느냐? 그거는 20번째가 기획재정부 차관이 되느냐? 그런데 정부위원 규정이 있는데 정부조직법 그 다음 조항 정도에 있을 거예요. 정부조직법 딱 보면 국무위원은 이렇게 국무회의에 참석하는 사람이고, 하지만 국무회의에 참석하지는 못하지만 장관급 공무원들이 있단 말이에요. 장관급 공무원들이. 그게 누구냐? 대표적으로 나오는 사람이 국무조정실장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저런 식으로 할 거다라고 하면 이게 조금 그 애매하기는 해도 이거를 뭐야 헌법 근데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국무위원이 다 그거 했다라고 하면 나라가 망했다라는 이야기니까. 다시 헌법 71조를 갖다 좀 띄워봐 주세요.
민주당 주장은 헌법 71조에 따라 가지고 그래가지고 대통령이 사고로 직무를 수행할 수 없을 때에는 국무총리나 국무위원 순서로, 그러니까 중소벤처기업부 장관까지 그 순서로 대통령 권한 대행하도록 되어 있는데, 중소벤처기업부 장관까지도 그 권한 대행이 그렇게 되면 다 탄핵이 되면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은 누구 아이디어인지는 모르겠지만 아 그러면 국회의장이 해야지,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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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아 그럼 줄탄핵 해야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헌법에 대통령 권한대행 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다? 국무총리 아니면 국무위원이다. 그러니까 그 밖에 어떤 사람도 대통령 권한대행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다라고 하면 행정부를 이끌어갈 사람은 누구냐? 그거는 그 대통령 권한 대행이 없이 그 다음 사람이 그 행정부를 이끌어 가야 되는데 그 사람은 누구냐? 법에도 없는, 헌법에도 없고 일반법에도 없는, 헌법재판소법에도 없는, 제가 봤을 때 국무조정실장이 대통령 역할을, 권한대행 아닙니다. 헌법에 저 그 권한대행에 국무조정실장 들어갈 수 있다고 되어 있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국무조정실장이 대통령 권한 대행도 아닌 상황에서 어쨌든 나라를 이끌어갈 수밖에 없는 거고, 국회의장이나 대법원장은 절대로 대통령 권한 대행이 될 수가 없다. 왜 그런가? 삼권 분립인데 입법권하고 행정권을 갖다 일치시키다는 이야기입니까? 그러면은 사법권하고 그다음에 행정권을 일치시키겠다는 이야기입니까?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저런 일이 벌어진다고 하더라도 논리적으로는 국무조정실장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만약에 국무위원이 진짜 중기부 장관까지도 탄핵이 됐다. 그거는 뭘 의미하느냐? 그거는 말 그대로 무정부 상태예요. 정부가 없는 상태다. 국무위원이 하나도 없는 상태는요, 무정부 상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무정부 상태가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나라가 마비가 되는 거예요. 나라가 마비가 될 것을 목적으로 저런 탄핵권을 저렇게 남용해가지고 나라를 마비시키려고 하는 사람을, 그런 경우를 우리는 무엇이라고 한다? 그런 경우를 우리는 국헌을 문란케 하는 것이다 라고 나라의 헌법을 문란하게 하는 거잖아요. 아니 우리나라 헌법에 대통령, 그 다음에 국무총리, 정 안 되면 뭐 경제부총리 이 정도까지 대통령 권한대행을 할 수 있게끔 대한민국의 헌법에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는데, 그냥 나한테 탄핵권 있다고 해가지고 탄핵권 막 행사해가지고 어쨌든 형식적으로 니네들 다 탄핵됐어, 그러니까 니네들 다 직무정지야, 이렇게 되면은요, 이건 뭘 의미하는 겁니까?
대한민국이라고 한 나라의 헌법을, 국가의 근본을, 국헌을 연희님 감사드립니다. 문란하게 하는 거잖아요. 이거는 빼도 박도 못하는 내란죄가 되는 거예요. 빼도 박도 못하는 내란죄가 되는 거고, 이게 그러면 그 대통령은 그렇다고 치고 국무총리부터 중기부 장관까지 몇 명입니까? 20명이에요. 왜냐하면 장관 1번 장관은 기재부 장관, 19번 장관은 그 장관이니까, 저기 중기부 장관이니까, 그러면 19명에다가 국무총리까지 합치면 20명이잖아요. 20명을 아무런 탄핵 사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탄핵 소추시켜서 그 권한을 정지하는 게, 그게 더 내란죄에 부합합니까? 아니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그 헌법 77조에 규정된 대로 비상계엄권 행사해가지고 비상계엄을 선포한 게 그게 내란에 더 해당됩니까? 이건 누가 봐도 후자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런 일이 벌어진다 그러면은 진짜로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만약에 그것을 정부 여당이든 정부든 뭐 어디든 묵인하면요, 우리나라 어떻게 되는가? 151석만 갖고 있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나라가 되는 거예요. 대통령이 있고 151석만 있으면 뭐든지 다 해도 다 되는 나라 아니겠습니까? 그냥 우격다짐으로 해가지고 151석 가지고 뭐 검찰 없애버려, 뭐 군대도 없애버려, 뭐 까짓 거, 그 다음에 뭐 국정원도 없애버려, 다 없애버려. 그 다음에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 안 해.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은 나라가 독재국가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그러면은 그런 나라가 가장 비슷한 나라가 어떤 나라였습니까? 제 역사 지식으로는 그런 나라가 딱 하나 있었어요. 뭐 딱 하나는 아니었지만 이른바 20세기 들어와가지고 그런 나라가 선진국 중에서 20세기 들어와서 선진국 중에서 그런 나라 딱 한 나라가 있었는데 그 나라가 어디냐? 그 나라가 독일입니다. 그때 정권을 잡고 있었던 사람이 누구냐? 히틀러입니다. 그런데 히틀러가 일일이 다 그렇게 하니까 귀찮아. 그 다음에 일일이 다 그렇게 하니까 그중에 양심 있는 사람 같은 사람들이 조금 조금씩 이렇게 뭐 이렇게 빠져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래가지고 만들어진 법이 무슨 법이다? 그거를 수권법이라고 그랬잖아요. 제가 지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권한을 주는 그러한 법이다. 독일어로 Ermächtigungsgesetz라고 해가지고 힘을 주는 법률이 수권법이다. 누구한테 힘을 주는 겁니까? 행정부한테. 만약에 민주당이 행정권 가지면요, 문재인 대통령 때하고는 같지 않을 겁니다. 그거는 제가 제 손에 장을 지져요. 진짜로. 문재인 대통령 때도 마음대로 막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뭐 검수완박법이니 뭐니 막 이렇게 막 밀어붙이고 뭐 1인당 25만 원씩 선거 직전에 막 풀고 그랬는데, 그 정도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진짜로 히틀러의 나치의 수권법에 버금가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는다라고 어떻게 보장하겠습니까? 이렇게 말이 되냐, 모욕적인 거 아니냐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만약에 진짜로 야당이면서 대통령 포함해가지고 21명 전체를 다 탄핵을 하는 그런 정당인데 정권 가지고 오면 그거보다 더한 짓을 안 한다라고 누가 이야기하겠냐 이야기죠. 이런 발상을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굉장히 위험한 것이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민주당에서요, 이렇게 줄탄핵을 할 수 없는 이유가 또 하나가 있어요. 그 뭐가 있습니까? 이순신 장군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명량해전을 앞두고 신에게는 그 아직 13척이 있습니다. <laughs> 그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정부에는 뭐가 있습니까? 사람들이 모르는, 제가 딱 생각이 딱 났어요. 사람들이 모르는 한 명이 더 있어요. 숨겨져 있는 1인치, 숨겨져 있는 한 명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 그게 박성재 법무부 장관입니다. 박성재 법무부 장관 어떻습니까? 지금 탄핵소추 돼가지고 권한 정지돼 있어요. 그런데 박성재 법무부 장관은 어떤 상황이냐? 선고만 남겨놓은 상태예요. 변론 종결하고 선고만 남겨놓은 상태라고요. 만약에 민주당이 진짜 중기부 장관까지 우르르 탄핵해가지고 그렇게 딱 했다. 그러면 박성재 법무부 장관에 대해서 국민들이 어마어마하게 막 들고 일어나가지고 헌법재판소 빨리 선고하라. 박성재 빨리 선고하라. 그러면은 박성재가 쓱 부활하는 겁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정부조직법 두 번째 장 좀 띄워봐 주세요. 그러면 박성재 법무부 장관은요, 어떻게 되느냐? 쭉 부활한 다음에 법무부 장관 넘버 몇 번이다? 넘버 6야, 넘버 6. 저기 넘버 11, 넘버 뭐 19 이것도 아니고 <laughs> 넘버 6예요. 그러면 박성재 법무부 장관 딱 올라와가지고 그래가지고 대통령 권한대행 역할을 하는 거예요. 나 법무부 장관인데 이제 그 국무위원들 다 전사했으니까 이제부터는 내가 그 대통령 권한대행이다. 그 다음에 나 혼자, 나 자체가, 나 스스로가 뭐다? 나 스스로가 국무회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국무회의 규정 있잖아요. 그거 좀 띄워봐 주세요. 쭉 보면 국무회의에도 국무회의 규정이 있거든요. 저게 뭐냐면은 대통령령이에요. 대통령이 마음대로 바꿀 수 있어요. 그런데 저 그 국무회의 규정은 뭐냐면은 정부조직법 12조 사항이 국무회의 관련된 규정인데 그 규정에 따라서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을 목적으로 한다 딱 되어 있어요. 그 다음 페이지 좀 띄워봐 주세요.
그래서 제가 국무회의 규정을 쭉 찾아봤더니 의사 정족수가 나온 거야. 국무회의는 구성원 과반수의 출석으로 개의하고 출석 구성원 3분의 2 이상의 찬성으로 의결한다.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죠. 그런데 국무위원들을 줄탄핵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국무회의가 그 의결이 될 수가 없어요. 뭐 할 수가 없단 말이죠. 그러면 그래가지고 최상목 편집장님이 그런 의견을 내셨던데, 아, 그렇게 되면 만약에 저런 줄탄핵이 벌어진다라고 하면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거 하기 전에 국무회의 규정, 저 규정을 바꿔야 된다. 그래서 지금은 과반수 출석에 3분의 2 찬성으로 의결하도록 되어 있는데, 두 명으로 두 명 그 개의 조건이 두 명으로 개의하고 그 다음에 만장일치로 의결한다, 이런 식으로 바꿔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던데, 그 말씀도 맞는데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다 탄핵을 해버렸어. 그럼 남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 그러면 두 명 가지고도 뭐 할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거는 제가 봤을 때 한 명만 출석해도 국무회의는 된다, 이렇게라도 바꿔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다 탄핵시켜 버렸는데, 그래가지고 다 탄핵시켜가지고 이제 막 그 전장에서 다 전사한 줄 알았어. 그냥 뭐 그냥 막 포연이 막 이렇게 올라가, 다 죽었어. 다 죽은 걸로 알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누구야, 서부 영화 같은데 딱 보면 그 악당이 내가 다 죽였어. <laughs> 그리고 난 다음에 띠릭띠릭 딱 걸어가고 있는데 갑자기 저 뒤에서 뭐 짱곤지 누군지가 딱 일어나가지고 나는 살아있다 그러면서 총 따닥 해가지고 쓰러뜨리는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 짱구 역할 누가 해야 되느냐? 박성재 법무부 장관. 박성재 법무부 장관이 그 정도 되면요, 아무리 헌법재판관들도 정계선 빼고, <laughs> 저는 정계선은 뭐 그러려니 해요. 정계선이 뭐 수석 합격해가지고 뭐 인터뷰할 때 뭐 정의로운 법관 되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전 더 이상 이제 믿지 않기로 했습니다. 정계선은 빼고 나머지 헌법재판관 아무리 문형배라고 하더라도 나라를 이 지경으로 만들었으면, 그러면 박성재 법무부 장관에 대한 탄핵은 기각시켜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럼 기각을 시켜줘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럼 기각시켜주면 박성재 혼자서 진짜로 진짜 국민들의 여론을 등 뒤에 업고 저 그거를 뭐라 그럴까, 간악한 무리들을 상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일이 벌어질까? 어쨌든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런데 진짜로 만약에 이런 식으로 줄탄핵을 강행한다 그러면요, 국민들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이거야말로 이것보다 더한 내란죄가 어디 있겠는가. 이런 정권에다, 이런 그 정당에다가 정권을 맡길 수가 있겠습니까? 진짜로 국민들이 정이 떨어져도 진짜 너무너무 정 떨어질 그러한 일이 아니겠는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